약간 처진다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있었는데 쑥 그냥 나가주네요. 이게.
이렇게 이게 이제 상하 운동을 하면 얘가 좌우 움직이거든요.
네.
이제 보시면 움직이지. 여기가 들어갔다 나갔다. 그러면 이게 이쪽과 이쪽이 독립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이잖아요. 이 멀티링크는. 그래서 얘를 하나로 이렇게 이제 다시 묶어서 조절하는, 밸런스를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. 배기는 이 가운데다가 설치를 하려고 해봤는데 이렇게 보면 얘가 배가 좀 얕아요.
네.
배기 라인이 얕아서 제가 설치하면 처질 것 같아서 그냥 가운데 잘라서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여기다가 넣는 걸로 하나 지금 생각했거든요.
네.
이게 저희 그 아웃스톰인데 여기다 놓고, 그래서 요 사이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요 시스템으로 한번 해볼게요. 처음에 나왔던 모델들은 너무 물렁하다고 막 멀미한다고,
과속 방지턱이
네.
가죽이 멀미한다고 그래서 좀 이게 하드하게 나온 것 같아요.
있습니다.
아, 이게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좀 단단해졌다 그러더라고요. 아, 맞아요.
예, 예, 맞아. 그 얘기가 그 얘기인 것 같아요. 이 서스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뒤에 이게 댐퍼인가?
예, 예, 예.
아, 그게 모델이 바뀌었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참.
아, 전륜을 보면은 이 상당히 단단한 느낌이 들었겠구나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게 단단하죠?
앞에 보니까 단단하네.
네.
이렇게 탁, 이렇게 이게 튕겨 올리고. 그 전 모델들은 척하면 이렇게 여기 철렁철렁했거든요, 앞에가.
제가 그런 걸 좋아하는데. <laughs>
<laughs> 그래, 그 전 모델이 맞구만.
이게 좀 단단한 건 좀 달리는 사람들.
예, 예.
근데 뒤쪽은 좀 물렁해졌는데 앞에가 지금 단단한 게 아직 남아있네. 이게 바람을 좀 빼야 돼요. 봐가지고 내가 봐서 바람이 좀 많이 드는 느낌도 드는데, 그 공기압 조절하고 그러진 않았죠?
안 했어요. 원래 그대로예요 지금. 키로수도 뭐 지금 300, 400 뭐 그 정도니까
<laughs> 핸들이 좀 가볍다? 좀, 예.
좀 그런 것 같죠. 그런 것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좀
예. 그래서 아이, 좀 출렁거린다 이런 느낌 드네.
핸들은 좀 약간 묵직한 것 같은데 차가 앞에가 이렇게 가볍게 그러더라고요.
예. 예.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랬죠.
예.
예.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. 야, 얘 저거 뒤에 안 달았으면 더 했겠다 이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코너 이렇게 슬쩍 하면 밀린다는 생각이 들으셨구나.
돌면 예, 차가 휘잉 휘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차를 새로 산 이유는 가끔가다 운전하다가 약간 멍해질 때가 있어가지고, 아, 이제 안전사양을 넣어야겠다.
이제 이해해요. 예.
차가 알아서 방어해주게. <laughs> 그 생각이 들어서 차를 샀어요. 아우, 아우, 차가 잘 나가네.
아니, 느껴져요?
예. 초반에 좀 버벅댔었는데 부드럽게 나갔었거든요. 근데 좀 짱짱하게 가네요.
여기 오르막길인데도 잘 올라오죠.
예.
예.
확실히 차이가 나네.
예.
냅다 밟고 다니는 사람들 되게 좋아하겠다.
원래 밟고 다니는 사람들은 예 하잖아요. 아, 정말 진짜 너무 너무 잘했다고. 제가 아까 얘기 드린 대로 뒤에가 이렇게 붙어오는 느낌이 들잖아요. 바닥에 붙어서 굴러가는 느낌이. 핸들의 안정감이 더 생겼죠.
예, 그렇네요.
예.
이게 차가 약간 굶실굶실하는 게 있었는데 좌우로도 그것도 줄어들고, 기구 자체는 그다지 뭐 이렇게 큰 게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게 다 기술이거든 사실은.
하여간에 두 개가 독립으로 움직여서 다니면 바닥에 따라서 차가 흔들리는 이 현상을 극복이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저런 걸 만들었는데, 그래서 두 개가 일단 하나가 이렇게 서로 조화를 맞춰주니까 얘가 승차감의 변화는 확실하게 오더라고요.
확실히 출발해서 초반에 약간 처진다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있었는데 쑥 그냥 나가주네요. 이게.
뒤가 잘 따라오는 것 같아요, 확실히.
그러죠?
예.
예.
훨씬 낫네, 이게. 확실히 부드러운 게 싹 조금 빠지면서 약간 이게 뭐라 샤프해졌다 그래야 되나? 이런 느낌도 좋으네요.
이 코너 이렇게 돌 때도 훨씬 뒤쪽이 덜 밀려가면서 안정감이 있죠.
예. 예. 그렇죠. 이게 좀 이렇게 핸들을 살짝 코너에서 살짝 더 꺾어주면 뒤가 약간 이렇게 휙 휘청휘청거린다 그래야 되나?
예.
그런 게 좀 느껴졌었는데 확실히 이게 앞쪽에 조향도 훨씬 좀 나아진 것 같고 멀미가 훨씬 덜해야 될 텐데. 우리 딸애가 멀미가 되게 심하거든요.
그러면 진짜 이 차 타면 멀미해요. 그래서 저거 잘하신 거예요, 진짜.
네, 홍문이가 바로 따라오네. <laughs> 확실히 달라지네. 야, 이게, 야, 이런 거 하면 옛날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. 어떤 사람이 집에 못을 박는데 아무리 박아도 못을 못 박겠는 거야.
예, 예.
그래서 기술자를 불렀어요.
예, 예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 아저씨가 어디 한 방에 딱 때려 넣으니까 돈 달라니까 돈을 안 주는 거예요. 뭐 당신 와서 한 방에 박아 넣어 그게 뭔 돈을 달라고. 그게 기술이잖아요, 사실.
<laughs> 그러게요. <laughs>
근데 사람들은 인정 안 해요.
과속
예,
왜냐하면 저도
방지턱이 있습니다.
예, 예.
엔지니어라서 공대를 나와가지고.
오, <laughs> 그러시구나. 그러시구나. 왜 이쪽으로 머리만 들어가야지. 제가 공기압만 좀 볼게요. 좀만 더 앞쪽으로요. 앞이 조금 튀는 것 같아서 공기압을 좀 한번 맞춰볼게요.